안녕하십니까. 오재미 쇼, 쇼, 쇼. 예, 주인공. 예, 오재미입니다. 아, 자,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아, 정식으로 이따가 제가 절을 좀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아, 될라가 모르겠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이 몸이 허락을 안 해가지고. 하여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자, 앞으로 계속 행복한 날만 있었으면 좋겠고, 예, 오재미 쇼를 좀 많이 좀 어, 알려서 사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 여기 온 곳은 음, 갑자기, 야, 상투도 안 쓰고, 예, 갑자기 왔습니다. 여기 어디냐면요. 예, 박승철, 아, 헤어 스튜디오라는 곳입니다. 예, 송도 국제도시점. 아, 여기 왜 왔냐면, 원래 그 설 되면요. 아니, 구정이나 설 되면은, 이, 목욕을 가지 않습니까? 예, 온 식구들이 목욕을 가고 그러는데, 아, 목욕탕에 딱 들어가서, 예, 제 이제 이쁜 몸매를 한번 <laughs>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예, 요즘 뭐 코로나로 인해서 목욕탕을 갈 수 없으니, 자, 오늘은 제가, 아, 우리, 어, 동네에 있는, 예, 연, 소, 송도동이죠. 역시 연수구를 못, 못 넘어갑니다. 아, 오늘은 특이하게, 에, 제가 지금, 아, 여기 헤어 스튜디오에 온 이유는, 예, 아, 새 출발하자는 의미에서 제가 머리를 좀 깎으러 왔습니다. 예, 아, 머리 깎는 모습은 제가 최초로, 어, 우리 고객, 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처음 보여드리는데, 예, 아, 새해, 새, 진짜 새 출발한다는 마음으로 제 머리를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예, 뭐, 예, 빡빡 깎는 게 아니고, 예, 그냥 한번 깎아 보겠습니다. 새 출발하는 의미로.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지금서부터, 예, 머리를 좀 깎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박승철, 어, 헤어 스튜디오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유, 항상 뭐 머리 깎을 때는 좀 설레이는 마음이 있어요. 아, 임인년, 예, 호랑이입니다. 예, 호랑이 제가, 어, 목도리를 구하려고 참 삼 일을 돌아다녔는데 못 구해서, 예, 요거 쪽제비입니다. 호랑이가 없어, 목도리가. 쪽제비. 사실은 이 집사람이 직접, 예, 우리 와이프가 직접 떠준, 예, 목도리입니다. 자랑하려고. 예. 자, 이따 뵙겠습니다. 예.
아, 제가요. <laughs> 제가 머리 깎기 전에는요, 거의 뭐, 어, 우랑우탕입니다. 우랑우탕. 얼굴이. 근데 머리를 좀 깎고 나면 그래도, 어, 침팬지. 예. 머리 깎고, 예, 인사드릴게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오재미 쇼, 쇼, 쇼. 예, 아, 오늘은, 아, 제가 아까 <clears throat> 머리 깎기 전에 모습 보셨죠? 예, 그때는, 예, 아, 우랑우탕. <laughs> 머리 깎고 나니까 좀 이쁜 챔핀, 침팬지. 예? 그냥 원숭이 까라고요? 까고 있네, 이씨. 하여튼, 아, 오늘, 아, 새해를 맞이해서 목욕탕엔 음, 못 가니까, 예, 아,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어, 오늘, 어, 박승철 헤어 스튜디오 와서 머리를 좀 깎았습니다. 자, 어, 근데요, 제가 이 머리를 딱 깎고 나면요, 여기에 이제 스크래치라고 이렇게 합니다. 이걸 이제 이쁘게 하려고 하는데, 어떤, 어떤 놈은 나한테, 너 어제 뇌수술했냐? 스크래치, 스크래치. 뭐, 이 뭐 알아야지. 아이고, 참, 뇌수술했다고 그러는 사람들은 참, 그, 진짜, 내가 뇌수술 해야 되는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머리 깎으면요, 중국 사람 같대, 중국 사람. 니하오마, 짜이짜이. 응? 근데 제가요, <clears throat> 내가 중국 사람이냐고 그러는 사람한테 내가 그럽니다. 저 사실 화교 출신이에요. 뭐? 그럼 그 사람이 그래. 왜? 어디? 무슨 화교요? 학교 이름이 뭐야? 그러면 제가 중국말로 이동빠이죠. 뭐야? 이동빠이죠. 대동반점이라고요? 예, 예. 그러면 그 학교 저 교장 선생님이 누구야? 교장 선생님이요? 숭용. 뭐야? 숭용. 뭐야? 성룡, 성룡, 이씨, 성룡. 참나. 그러면 하나만 더 물어봅시다. 거기 학교 교훈이 뭐요? 교훈이요?
우리 학교 교훈, 대동반점의 교장 선생님의 성령의 학교 교훈. 교훈은 신속배달, 신속배달, 신속배달이라고요. 신속배달. 자, 그렇게 에, 저는 아, 한국인입니다. 예, 중국 사람 아닙니다. 예, 머리를 이렇게 깎고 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하여튼 새해는 임인년, 예. 자, 음, 호랑이 없어서 <laughs> 족제비, 족제비와 함께해서 했습니다. 자, 임인년, 예, 행복하시고요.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되시고 특히 건강하세요. 우리 어, 구독자 여러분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 박승철 헤어 스튜디오에서 예, 어, 인사를 드렸습니다. 아, 오늘은 뭐 어, 오재미 쇼가 아니고 설 어, 특집으로 이렇게 한번 아, 찾아와서 머리 깎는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 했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우리 국민 여러분들, 올해는 정말 화이팅입니다. 음, 제가 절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절. 진짜 절. 아, 우리 오재미TV 쇼 아, 구독자 여러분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띵.
때만 떠올라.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넌 내게 빠져버렸어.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